3단계 황희와 맹사성. 황희는 높은 학식과 강직한 인품으로 고려에서 조선 세종까지 7 임금의 신임을 받았어요. 백성을 위해 양질의 종자를 만들고 노비 제도를 고쳤으며 경제육전을 써서 법을 완비했어요. 세종대왕이 조선의 황금기를 이끈 것도 황희 같은 위대한 재상이 곁에 있었기 때문이지요. 성격이 온화하고 청렴한 맹사성은 고려 말부터 조선 초까지 명재상으로 이름을 날렸어요. 그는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하였고 돌아가시고 나서는 3년 동안이나 무덤을 지키며 살았어요. 우리 고유 음악인 향악을 정리했고 자연 속에서 임금님의 은혜를 읊은 시조 강호사시가를 썼어요. 성품성, 성품성. 고를 조, 고를 조. 어질량, 어질량. 받들 봉, 받들 봉. 기를 양, 기를 양. 시, 종, 시, 종. 클, 위, 클, 위. 물건, 품, 물건, 품. 격식, 격, 격식, 격. 바탕, 질, 바탕, 질.